신적인 모습으로 완성되는 것. 창조주 하느님, 제작자의 원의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았다고 고백했더니 주님께서는 회초리를 들고 종아리를 걷으라고 하셨다. 나는 그냥 안아주시리라 생각했는데 주님의 뜻은 달랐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내 뜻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았는지 말해보아라. 정답을 맞추지 못하면 회초리가 종아리로 날아올 것 같았다. 당신께서는 봉헌을 원하셨는데 저는 포기했습니다. 주님 뜻은 저를 당신께 봉헌하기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저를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사랑했다고 우겼습니다. 주님께서는 회초리를 거두시고 안아주셨다. 이제야 깨달았구나. 나도 기쁘다 하셨다. 어제 큰 사과상자 크기의 택배가 도착했다. 무거울 거라고 들었는데 가벼웠다. 뭐지? 그 안에는 두릅이 한 상자 가득 들어 있었다. 매일 선물이 도착하지만 두릅 선물은 처음이었다. 아내는 신바람이 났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으면서 원인을 찾기 시작했고 인스턴트 식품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요즘은 육식에서 채식으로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잘 되지 않고 어린애처럼 고기 타령을 하면 아내는 힘들어한다. 그렇지만 나는 고기를 포기해야 아내가 기뻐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고기 사오지 말라고 말했다. 그런데 아내는 기뻐하지 않았다. 그랬는데 어제는 콧노래를 부르며 두릅을 데치고 있었다. 뭐가 그렇게 좋아? 라고 물었더니 당신이 요즘 나물장아찌 잘 먹는 거 생각나서 너무 좋아 라고 했다. 고기를 먹고 싶은 생각을 포기해도 아내는 기뻐하지 않았다. 오히려 나물을 잘 먹어주어야 기쁜 것이다.
고기를 안 먹는 것은 포기, 나물을 잘 먹는 것은 봉헌이다. 포기는 힘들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포기를 기뻐하지 않으셨다. 그러니 내 사랑이 부족했다고 매일 가슴을 쳐도 나아지지도 않았고 나도 힘이 들었다. 주님께서는 나의 봉헌을 기다리고 계셨고 그 까닭은 주님이 되고 싶으셨던 것이 아니라 친구가 되고 싶으셨다. 나는 하느님의 선물로 태어났다. 나와 우정을 나누는 친구가 되고 싶으셨다. 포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니었다. 당신께서 의도 없이 주었던 그 사랑을 당신도 받고 싶으셨다. 성령의 선물을 통해 아버지는 인간에게 자신의 영원한 축복을 전달하고 이 축복은 나의 변화를 도와 본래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본성에 이르도록 그 우정을 성장시킨다. 곧 하느님과 닮은 모습으로 태어난 우리가 그 신적 모습을 완성시켜 나가는 것이다. 사랑 그 아름다운 역동성 백삼십오 쪽. 나의 신앙은 인내의 깊이로 드러난다고 생각했다. 계명을 지켜야 하고 내 뜻을 내다 버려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주님의 뜻은 내가 신적인 모습으로 완성되는 것이었다. 인내와 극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완성을 원하신다.